안녕하세요. 이번 여름 포스텍 홍원빈 교수님 연구실에서 연구 참여를 하게 된 김민정, 시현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수행 개요입니다. 물질의 전기적 특성 검출의 중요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device의 필요 부품 및 기판이 되어 device의 특성을 결정짓기도 하고, 유전체 기판은 유전율 값이 내부 전자기파의 파장과 직접적 연관을 가집니다. 또한 고주파에서 기판의 유전율에 따라 구조적, 전기적 특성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 유전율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하여 웨이퍼의 유전율 검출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Cavity Perturbation Method입니다. Cavity perturbation을 이용한 유전율 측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rectangular cavity의 주파수를 측정한 후에 샘플을 넣고 이때의 주파수를 측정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주파수 변화를 이용하여 샘플의 유전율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식을 이용하여 특정 주파수에서 공진하는 cavity를 제작하였습니다. 이번 연구의 목표는 십 기가에서 물질의 유전율을 측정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공진 주파수 구 점 구구 기가헤르츠를 갖는 cavity를 제작하였습니다. 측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샘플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공진 주파수를 측정한 뒤 식에 대입하여 유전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샘플의 측정 결과입니다. Cavity의 공진 주파수는 구 점 구육 기가헤르츠로 측정되었습니다. 총 다섯 번의 실험을 진행하였고 모두 공진 주파수가 구 점 칠육삼 기가로 변화하였습니다. 이를 계산한 결과 유전율은 삼 점 팔일사로 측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샘플 측정 결과입니다. 마찬가지로 실험을 다섯 번 진행하였고 구 점 칠육삼 기가와 구 점 칠칠이삼 기가에서 공진이 일어났습니다. 평균적으로 유전율은 삼 점 육영구로 측정되었습니다. 시뮬레이션 측정 결과 삼 점 오에서 삼 점 구까지의 유전율을 가질 때 공진 주파수는 구 점 칠육 기가로 측정되었고 이 값은 실제 측정했을 때의 결과값과 거의 일치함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측정값의 신뢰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차 발생 원인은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실험할 때 시료를 두 개 겹쳐 진행했기 때문에 시료 사이에 생기는 air gap으로 인해 오차가 발생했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료를 cavity에 넣는 과정에서 발생한 마모로 인해 생긴 샘플의 변형입니다. 마지막은 cavity perturbation method가 이론상 샘플의 크기가 cavity 내부에 전기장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작아야 하는데 실제로는 아주 작은 사이즈의 시료라 할지라도 전기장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의 원인이 웨이퍼 시료의 유전율을 측정하는데 오차를 발생시켰을 것입니다.
Cavity perturbation 기법의 장단점입니다. 첫 번째로 측정하고자 하는 샘플의 크기가 작아도 비교적 정확한 값을 도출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다음과 같이 간단한 식만으로 유전상수를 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측정할 때마다 시료를 슬롯에 맞게 잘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특정 주파수에서만 주파수 변화를 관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Transmission Reflection Line Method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이론입니다. Transmission Reflection Line Method란 그림과 같이 전송선로에 엠유티를 두고 vector network analyzer를 연결하여 산란계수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저희는 전송선로로 길이가 다른 두 CPW 라인을 설계하여 업체에 발주하였으며 세부 사양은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은 유전율 계산을 위해 사용한 line-line method입니다. 길이가 다른 두 CPW 라인에서 산란계수를 측정 후 매트릭스로 표현하고 수식을 정리하면 삼 번과 같은 유효 유전율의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효 유전율을 상대 유전율로 변환하는 데 필요한 특성 임피던스 수식과 유효 유전율 수식입니다. 측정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Line-line method를 이용하여 두 가지 CPW 위 엠유티를 올려 기판과 웨이퍼의 유전율을 측정하고 올리지 않을 땐 기판과 공기의 유전율을 측정하여 이 둘을 빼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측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고 웨이퍼 샘플은 앞선 cavity perturbation 방식과 같습니다. 먼저 only mold의 웨이퍼 측정 결과입니다. 웨이퍼가 매우 얇기 때문에 두께를 확보하기 위하여 세 개를 올렸을 때에도 측정하였습니다. 다음은 PCV 코팅 웨이퍼의 측정 결과입니다. 마찬가지로 세 개를 올렸을 때에도 측정하였습니다. 앞선 결과들을 정리하면 십 기가헤르츠에서 기판 에프알 포의 유전율은 모두 사 점 사 정도로 이론과 유사하며 웨이퍼 한 겹일 때 only mold와 코팅 웨이퍼 각각 이 점 오이, 이 점 사일구, 세 겹일 때 이 점 팔육오, 이 점 칠팔일로 나왔습니다. 이 측정에는 다음과 같은 난제가 존재했는데 먼저 웨이퍼의 두께입니다. 본 측정법의 경우에는 CPW 이 발생하는 전자기장에 샘플이 영향을 주게 되어 산란계수가 달라지는 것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웨이퍼가 매우 얇아 전자기장에 영향을 크게 주지 못해 측정이 부정확합니다. 다음은 transition effect로 CPW 커넥터에서 동축 케이블 CPW 간 신호의 transition이 발생하는데 저희는 두 가지 씨피더블유를 사용하므로 transition이 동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Transition effect는 다음과 같은 알고리즘으로 해결하였습니다. 측정마다 다음의 error function이 에러를 측정하고 이 값이 가장 작을 때의 유전율 값을 골라 유전율 보정을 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MATLAB 수식입니다. 본 측정법의 장점으로 넓은 주파수 대역에서 유전율 측정이 가능하며 간단하고 빠르게 측정 가능합니다. 그러나 단점으로 non-resonant 방법이기 때문에 부정확하고 시료가 얇다면 측정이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 물질의 유전율 검출의 중요성을 확인하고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누어 임의의 웨이퍼의 유전율을 측정하였습니다. 각 측정법의 장단점을 고려할 때 Transmission Reflection Line Method에서 얇은 시료에 대한 측정은 정확한 값을 얻어낼 수 없다고 판단되며, 시뮬레이션과 실제 측정 결과가 일치하는 Cavity Perturbation Method가 웨이퍼의 정확한 유전율 값을 얻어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전율은 물체의 전기적인 성질을 결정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전자공학의 모든 분야에서 중요한 값이고, 기술의 다양한 응용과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유전율 측정 연구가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